안녕하세요. 오월 이십삼일 월요일. 오늘 이제 벌써 퇴근 시간이 다 돼가고 있어요. 큰 길에는 퇴근 차량들이 아주 많고요. 여기 동네 쪽으로 이사를 오니까 운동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으셔, 많으셔졌어요. 그래갖고 아침이랑 저녁에 운동하는 분들도 많이 있고 아이들도 볼 수 있고, 아, 걷는 사람, 뛰는 사람, 그리고 옆에 아이시아드 경기장이 있어서, 어, 이쪽으로도 이제 많이 운동도 하러 또 놀러도 많이 나오시네요. 여기 오니까 사람 구경을 하겠어요. 정교한 꽃이 두 송이가 피었었어요. 이게 낮에는 피고 해가 지니까 오물이네요. 어저께 폈다가 오늘 피고 지금 이틀째 피었습니다. 예, 요거 조금 작은 정교화는 꽃대가 안 올라왔어요. 아직이요. 얘가 막 큰 것만 올라와 있었고요. 아, 여기에 정리가 이렇게 제가도 하지만은 또 막 정리를 서로 막 같은 것끼리 모아주신다고 정리를 해주고 나니까는 어떤 때는 내가 뭐가 있었는데 갑자기 막 생각이 나는데 걔를 찾으려면은 막 너무 어려워요. 막 빙글빙글 막 찾으러 돌아다녀야 돼요. 여기 하월시아도 있고 선인장도 있고 막 섞였네요. 여기도 어떻게 또 손을 대야 되나 봐요. 아우, 머리 아파요. 얘는 아프리카 소형 선인장 아론소이 빨간 꽃이 올라오려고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핑크색, 찐핑크색, 찐 핑크색 꽃. 멜로폴리미스금 이만 원 아이고요. 보카사나 몬스터 얘는 이만 원이고요. 얘는 그린 보카사나라고 해갖고 가시가 많고 녹색을 띱니다. 얘도 이만 원이에요. 사이즈가 많이 차이 나는데 얘도 이만 원, 얘도 이만 원입니다. 얘는 만상금, 만상금 이십육만 원 아이고요. 얘는 옥선금 이십사만 원 아이입니다. 얘는 헤레이 핑크색 꽃 오만 원. 여기는 다이가 이게 멀어요. 멀어가지고 제 팔이 다 안 닿아요. 일 미터가 넘어가지고 높은 데다가 멀으니까 멀리 있는 게 안 닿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얘는 자보, 은자보 백금, 자보 백금 육천 원 아이고요. 또 얘는 칠보수인데요. 이파리가 아직 안 나왔어요. 칠보수. 여기는 습지한 눈사람들 머리가 두 개씩입니다. 습지한 눈사람들 오만 원씩이고요. 코페리금도 만 원인데요. 자구도 달고 이건 하월시아예요. 싱싱하게 크고 있습니다.
얘는 포젤게리예요. 꽃대가 달려 있고요. 포젤게리 접목 만 이천 원입니다. 포젤게리는 거의 다 접목이고요. 이게 포젤게리 접목이 아닌 애가 나오면은 가격이 많이 비싸지더라고요. 포젤게리 꽃대 보실 분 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음, 얘는 얘는 멀티피툼입니다. 아, 멀티피툼이 조금 사이즈 큰 애가 왔어요. 멀티피툼. 얘는 십육만 원입니다. 멀티피툼이 십육만 원이요. 아, 이게 나오면은 자리, 대여자리 못 들어가요. <laughs> 이 나중에 정리하고 또 다른 아이 보여드릴게요. 얘는 피시본이라고 하는 아프리카 아이고요. 벌써 이제 꽃들이 피어 있고요. 가격은 이렇게 육십만 원입니다. 피시본이라는 아이는 육십만 원이고요. 얘는 몬스트로세, 몬스트로세라고 하고요. 선인장 철화입니다. 얘는 이십만 원 아이고요. 몬스트로세 이십만 원 아이고요. 여기 몬스트로세 작은 아이 있습니다. 얘는 십만 원 아이입니다. 십만 원 아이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메주사라고 합니다. 이게 꼭 메주사 뭐 머리처럼 생겼다나요? 그리고 여기 꽃대가 달려 있습니다. 잘 안 보이네요. 이게 초점이 안 맞아서 이렇게 뿌리가 아주 굵고요. 이렇게 이렇게 가느다란 잎을, 긴 잎을 갖고 있고 이 꽃, 꽃대가 달려 있습니다. 메두사라고 하고 삼만 원입니다. 아, 자리 제자리 들어가야 돼. 그래야 또 딴 애가 들어가니까. 그 다음에 얘는 돌스테니아라고 합니다. 돌스테니아 아, 오만 원 아이고요. 돌스테니아도 땅바닥에 막 붙은 아이들 만 원짜리도 있는데요. 얘도 역시 아프리카 아이라 이렇게 목대가 굵게 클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는 아이입니다. 돌스테니아 오만 원이고요. 이거는 하나짜리 청각, 청각전이었다가 지금 음, 뿌리가 이제 여러 개로 알뿌리로 이제 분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개로 분리가 되고 있는 청각전입니다. 이파리들은 실처럼 가느다란 실 산호 모양처럼 막 줄기가 나오는데요. 이거는 음, 제가 지금은 아직 안 나와 있어서 보여드릴 수가 없고요. 청각전 오만 원씩이고요.
이거는 아트로푸스카, 아트로푸스카 군생 육만 원 아이입니다. 하월시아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홍엽 대불전 만원 아이입니다. 홍엽 대불전 만원 아이고요. 얘는 레드파이 육천 원, 오천 원 아이입니다. 레드파이 오천 원. 이거는 반데리에 티엔데요. 이게 작은데도 요 끝에 지금 꽃몽오리가 달렸어요. 이거 반데리에 티에는 나뭇가지로 되어 있고 어, 다른 아프리카 애들보다도 물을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반데리에 티에 이거는 이만 원입니다. 얘는 피코 군생, 피코 군생 빨간 꽃들이, 진 핑크 꽃들이 지금 피고 있습니다. 피코 묵은둥이 군생 삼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필란시 대품, 필란시 대품 이만 팔천 원입니다. 비화옥 칠천 원이고요. 얘네는 찐핑크 꽃이 피는 헬리오사입니다. 얘네는 이만 원씩이에요. 라빌레라 금 소개해 드립니다. 라빌레라 금 팔만 원이고요. 금이 아주 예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얘는 여기 자구도 나와요. 자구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라빌레라 금 이게 분갈이 해놨습니다. 팔만 원이고요. 이렇게 분채로 보내드리면 키우시면 됩니다. 이거는 아마빌레 사만 원, 아, 사천 원 아이입니다. 아마빌레 사천 원 아이. 웨스트레인보우 얘도 사천 원이고요. 여기 웨스트레인보우 군생이 있습니다. 삼두 군생 아이들 팔천 원씩입니다. 웨스트레인보우 군생 팔천 원씩. 그 다음에 여기는 레치, 레티지아 군생 요거 만 원씩입니다. 레티지아 만 원씩. 누다 이만 원입니다. 누다는 이만 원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는 헤라 삼두 아이들, 헤라 삼두 아이 대품들 이만 원씩입니다. 그 다음에 비천금 쌍두, 비천금 쌍두 팔천 원에 드릴게요. 그리고 얘도 칠석정이라고 하는 아프리카애예요. 밑에 알뿌리가 생강처럼, 생강뿌리처럼 막 이렇게 이파리가 있는데 얘네는 여기서 빨간 꽃이 피는데 되게 예뻐요. 칠석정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폴젠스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이건 아프리카 식물이고요. 얘는 룬데리 철화입니다. 만 사천 원입니다. 룬데리 철화. 룬데리 철화도 매력 있는 아이고요. 꽃기린이 있습니다. 꽃기린 사천 원 아이입니다. 꽃기린. 우와, 여기 비올라시금이 꽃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비올라시금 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향수자나에 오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집시금 만 원 아이고요. 얘는 문가드니스 금 이만 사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헤르메스 만원 아이고요. 헤르메스 군생 만원. 얘는 수연금 이만 사천 원입니다. 다음에 요거는 루돌프 군생 만 육천 원입니다. 루돌프 군생. 또 얘네는 음, 루돌프 묵둥이 루돌프. 얘는 저절로 군생이 됐어요. 저절로 군생이 됐고 얘는 얼굴이 하나입니다. 루돌프 사천 원씩이고요. 얘네는 불카누스라고 합니다. 만 이천 원 아이고요. 불카누스. 그 다음에 얘는 올리비아 백금이고요. 삼만 원입니다. 올리비아 백금 삼만 원이고요. 얘는 아마빌레 사천 원 아이. 얘는 먼로 육천 원. 먼로는 언제 봐도 예뻐요. 커도 이쁘고 작아도 이쁘고 뽀얀하니 아주 뚱실뚱실 예쁩니다. 얘는 희성. 누구냐? 희성금이냐? 희성이냐? 희성금에서 희성이 나왔네요. 희성금하고 희성이 얘네가 한 몸이에요. 희성금하고 희성이 한 몸, 작은 분에 있는 거 요거 화분까지 해서 사천 원입니다. 사천 원. 그 다음에 얘네는 멘도사 금이에요. 멘도사 금 오천 원씩입니다. 그 다음에 우와, 이 천대 전송금이 여기 가서 숨어 있었네. 이 천대 전송금이 이게 얼마짜린데. <laughs> 정리를 하다 보니 이렇게 비싼 애도 여기서 숨어 있습니다. 천대 전송금 나와라. 이거 십육만 원짜리인데. 십육만 원짜리. 얘는 이제 자리를 찾아서 가야겠습니다. 비싼 데로 이름표 붙여서 가야 되겠어요.
여기 있다가 금인 줄도 모르고 그냥 홀랑 팔리면 큰일 납니다. 자리 찾아서 이따가 이름표 붙여서 갈게요. 음, 자, 또 아, 얘는 파필라리스예요. 파필라리스. 아주 묵둥이라서 색깔도 예쁘게 나오고요. 어, 쟤는 얘가 좀 꽃 핀 다음에 냄새를 안 맡아봤는데 어느 분이 꽃 냄새가 아주 좋다고 하네요. 한번 맡아봐야겠어요. 요 꽃이 피었어요. 예쁘게 피었죠? 이거 파필라리스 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러우철화 아주 묵둥이 대품입니다. 러우철화 대품 이만 오천 원이고요. 이거는 에이핑크? 어디 보자. 에이핑크. 에이핑크는 화분 빼고 요게 삼만 원 아이입니다. 삼만 원. 그 다음에 이거는 러우 백금 한몸 군생. 이건 칠만 원에 왔어요. 칠만 원 팔게 왔어요. 대품이고 가격 대비 아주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러우 백금 철화 칠만 원. 아, 얘네는 녹기란입니다. 녹기란, 녹기란 이만 원이고요. 여기는 제가 키우던 대품 녹기란, 요거는 큰 거 대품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염자예요. 꽃피는 염자 만 원입니다. 꽃피는 염자 만 원. 얘는 멀로 철화, 멀로 철화 얘는 칠만 원입니다. 칠만 원. 얘는 크라우스 한몸 군생, 크라우스 한몸 군생 육만 원입니다. 크라우스 자연군생 육만 원입니다. 얘는 클레오파트라 이만 원입니다. 자, 얘는 레디쉬예요. 레디쉬도 이렇게 색감이 아주 예쁘고 손톱도 너무 예쁘고요. 레디쉬 만 원입니다. 여기까지 오늘 소개하고요. 다음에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요거는 이름이 그냥 이너미스로 팝니다. 노란 꽃에서 향기가 아주 좋게 풍겨 나오고요. 그리고 얘는 제가 몇 년 전에 심어 놓은 건데 분갈이도 못 해주고 그냥 천천히 크고 있습니다. 예. 어떤 분들은 막 이거 막 너무 잘 키워갖고 막 엄청 무성하던데 죽을 똥 살똥하고 다육이처럼 <laughs> 달궈지면서 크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 오니까요, 햇빛바람이 좋아서 라울들도 막 금방금방 예뻐지고요. 근데 올해 햇볕이 덜 뜨거워서일까요? 인천은 차가운 바람이 많이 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그렇게 많이 이쁘게 물은 안 드는 것 같아요. 아니면 제가 사월 삼십일 날 이사하면서 한 보름을 물을 못 주고 아주 힘들었거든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힘들어하는 건지, 음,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예쁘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이 좋은 햇살의 바람에 아이들이 정리도 되고 예쁜 것 같아요. 예뻐진 것 같아요. 잘 크고 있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도 또 찍어서 토끼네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맛있는 저녁 드시고요. 행복한 시간 되세요.